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명실상부 우리나라 대표 세단이죠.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네시스 DH G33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5년형, 키로수 12만 3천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단순 외판 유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 띄워드리겠습니다. 판매 가격을 한번 맞춰보시면 안 될까요? 1,000만 원? 아닙니다. 950만 원? 아닙니다. 바로 899만 원에 제네시스 DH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색상은 유니크한 색상이죠. Polished metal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HID 헤드램프와 daylight LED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 보실 수가 있고요. 엠블럼 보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릴 또한 깔끔하고요. 백화현상 같은 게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측면 한번 같이 볼게요. 순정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 50%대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제스티 타이어가 들어가네요. 사이드 리비터 들어가고요. 외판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파노라마 선루프, 대형 세단에 그것도 제네시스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획기적인 옵션이 들어갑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60%대 이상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도 어디 내놔도 전혀 꿀리지 않는 제네시스 DH의 후면부 디자인인데요. 800만 원대로 정말 괜찮은 세단 아닌가요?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없는 rear LED 램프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엠블럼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트렁크 공간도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상품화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후륜 구동 기반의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배터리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 12만 킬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제네시스 DH 차량 어디 가서 만나보시겠습니까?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네, 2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 유니크하지 않습니까? 네, 약간 그레이 색상과 살색깔 그 조합이 들어가는데 다소 사용감은 있지만 찢어진 곳 전혀 없고요. 뽀송뽀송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armrest에도 2열 열선 front DIS 옵션을 armrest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콘솔 박스 또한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벌집 매트를 전 차주분께서 깔아두셨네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투톤 조합이에요. 고급스러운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창문 상태 또한 깔끔하고요. 썬팅지는 이렇게 루마 썬팅지가 들어가고 있네요. 1열 시트 한번 가볼게요.
1열 시트 공간입니다. 전동식 사이드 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운전석은 오너가 앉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시트가 사용감이 있어요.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거면은 스팀 세차를 한번 권유를 해드리겠습니다. 1열 전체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워크 방식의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3.3 GDI 엔진의 정숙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요, 12만 3,980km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깔끔한 모습 비춰주고 있습니다. 2열 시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브라운, 그다음에 살색, 그레이 톤 조합이 들어갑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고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소 이렇게 조금씩은 사용감이 있고요. 핸들 좌측편에 블루투스, 핸즈프리 볼륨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트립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ECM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 있는 룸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듀얼 오토 공조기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CD changer 기능과 각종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메탈 그레이 재질이 정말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깔끔하고요. 드라이브 모드, 1열 전체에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까지 탑재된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900만 원이 안 하는 금액으로 이 제네시스 차량을 보셨는데요. 요 정도 단가로 가시면은 거의 다 대부분 20만 킬로에 가깝거나 아니면은 20만 킬로가 초과하는 차량입니다. 아무리 외판 유사고 차량이지만 이 조합 한번 보십시오. 파노라마 선루프에 키로수도 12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한 만큼 가성비 좋게 타실 수 있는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엔진룸 한번 같이 볼게요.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또한 상품화를 깔끔하게 해놨고요. V6 GDI 3.3 엔진이 들어갑니다. 차체를 제어해주는 스트럿바까지 들어간 제네시스 차량이고요. 불량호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한 달에 2,000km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DH 차량 보셨는데요. 조합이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Polished metal 색상과 파노라마 선루프, 이 조합이 환상적인 조합 같습니다. 제네시스 DH G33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5년형 키로수 12만 3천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저는 이 키로수에 포인트를 주셨으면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단순 외판 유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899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